많은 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알고 싶은 게 뭐냐면, 부동산 시장이 다시 좋아지고 있는 건 알겠는데 이게 진짜 바닥을 찍고 찐 상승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이러다 마는 건지 데이터를 속 시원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통화량을 보나 지디피를 보나 사람들의 소득을 보나 데이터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 서울은 아무리 못해도 이십에서 많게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질 수 있다라고 데이터는 경고하고 있는 거죠. 빠르면 올해 가을이나 연말 정도서부터 하락으로 돌아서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셀코TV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쉬운 재테크, 탐나는 재테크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부동산 시장을 데이터로 정확하게 분석해 주는 부동산 데이터계의 강자시죠. 예, 김기원 대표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부동산 시장이 뭐 본격적인 침체기에 들어선 건지 아니면 반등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 운동을 하고 있는 건지, 요즘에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네. 네. 지금은 반등을 하는 지역들이 그래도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당연히 이제 단기 반등 국면에 들어간 거는 한 삼월 달부터 이런 흐름들이 나-, 나오고 있고요.
예. 어, 예,
요거는 이제 좀 실거래가를 그래도 가장 빠르게 좀 반영을 해서 보여주는 이제 한국 부동산원의 이제 통계 주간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요 십자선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지역들은 이제 매매가가 상승하는 거고요.
네,
왼쪽으로 가면 이제 매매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언뜻 봐도 일단은 왼쪽 밑으로 떨어지는, 즉 매매가랑 전세가랑 둘 다 떨어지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죠.
예,
근데 반면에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도는 지역들을 보이시죠?
네, 네,
어, 보시면 이제 세종, 그 다음에 용인시 처인구, 지금 반도체 클러스터 호재가 있는 처인구가 가장 지금 매매가 상승이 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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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이제 서초구도 보이시죠?
예, 네,
예, 그래서 일부 지역들이 지금 이제 가격이 바닥치고 지금 상승으로 돌아선 거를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여전히 또 상당수 지역들은 요 십자선에서 밑으로 왼쪽으로 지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여전히 지금 대세 하락장 중에 지금 일부 지역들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확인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음, 음. 세종 같은 데는 워낙에 많이 떨어져 있었으니까 그렇고, 용인시 처인구 저쪽도, 아, 저기는 지금 반도체 호재가 있으니까.
네. 바, 그렇죠. 네.
아, 서초구는, 서초구도 많이 떨어져 있었나요?
네네. 요거를 좀 복잡하니까 서울만 따로 좀 보여드릴게요.
예.
서울에 이제 송파구 같은 경우가 예, 이렇게 매매가랑 전세가, 전세가마저 지금 다 상승으로 돌아섰고요.
어, 확 돌아섰네. 저기 많이 빠졌었고.
너무 많이 빠진 지역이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서초구 같은 경우도, 어, 전세는 여전히 약세지만 매매가가 지금, 어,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십칠일 데이터부터 이렇게 계속 상승으로 돌아서고 있고, 강남구도 돌아서고 있고, 강동구도 돌아서고 있고요.
예. 어, 예, 어,
근데 이제 반면에 여기 이제 보시면 광진구나 도봉구나 강서구나 이런 데들은 서울에서도 여전히 좀 하락을 하는 지역들이 좀 많이 있긴 합니다.
음. 음. 근데 저쪽 지역이 소위 얘기해서 영끌 많이 했던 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좀 가격대가 나가는 뭐 강남 서초 뭐 이쪽 지역들은 대출 자체가 아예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이천이십일 년에 고점의 시기에 사신 분들도 현금으로 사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급할 게 없는 거죠.
예. 예. 음. 네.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쪽 지역들에서 반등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가 이제 뭐 좀 조금 더 약한 지역들은 좀 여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부동산 시장을 파악할 수 있는 그 가장 중요한 데이터는 뭐예요?
네.
뭘 주로 보세요?
몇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고 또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오케이, 지금 뭔가 지금 올해, 어, 일월 삼일에 이제 둔촌주공 때문에 이렇게 지금 뭔가 정책들을 펼치면서 부동산 시장이 다시 좋아지고 있는 건 알겠는데, 이게 진짜 바닥을 찍고 찐 상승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이러다 마는 건지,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그렇죠. 음.
아, 이거를 제가 오늘 데이터로 속 시원하게, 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네.
일단 한 네 가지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가지 정도 데이터가.
네. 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이제, 어, 엠투 통화량 대비해서 아파트의 이제 시가총액 데이터입니다.
음.
그래서 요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통화량의 총량이 올라가는 속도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는 비슷한 게 맞아요.
어.
예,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요 파란색이 통화량인데, 이 통화량을 중심으로 아파트 시가총액이 좀 밑에 있을 때도 있고 위에 있을 때도 있고 밑에 있을 때도 있고 위에 있을 때도 있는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꽈배기 꼬듯이 비슷하게 올라왔죠.
음. 네.
예, 굉장히 오랜 기간 비슷하게 올라왔는데, 요게 이제 코로나 시기에, 예, 엄청난 이제 부동산 버블이 불다 보니까 너무 과도하게 올랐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많이 떨어졌죠.
음. 네. 네. 네.
많이 떨어진 게 대한민국의 엠투 통화량보다 이십팔 퍼센트 더 많아요.
음.
그러니까 여전히 이거는 지금, 어, 보시면 평균이 백구 퍼센트거든요.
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도 통화량 대비해서 역사적인 평균보다 한 이십 퍼센트 더 떨어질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네.
올라 있다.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천 년대 초반에도 이제 요 파란색이 통화량보다 아파트 시가총액 밑에 있었죠.
네, 네.
즉, 통화량 자체는 사실 뭐 거품 이런 게 없는데, 예, 부동산은 어떻게 보면 투자의 수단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미쳐있을 때는 좀 과도하게 오르기도 하고, 또 뭐 인구 문제 뭐니 해서 또 사람들이 관심 없을 때는 또 본질적인 가치보다 많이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화량을 중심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천십 년, 이천 년대에도 통화량보다 밑에 있을 때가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천십 년대에도 십사, 십오 년에 이제 통화량보다 밑에 있을 때가 있었고, 어, 이천이십 년대에도 당연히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예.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몇 퍼센트 빠져야 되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져야 됩니다.
에? 지금, 지금 시세에서 삼십 퍼센트가 빠진다고요?
네. 아니, 네.
그러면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도 더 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반토막 가까이 빠지는 거죠. 정확하게 이제 수치상으로 이게 계산을 해보면 한 이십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야 됩니다.
그럼 지금 오른 게 오른 게 아니네요.
오른 게 오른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데이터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통화량으로 확인을 해본 거고요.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의 엔투 통화량이랑 아파트 시가총액이 비슷하게 움직여 왔는데 여전히 지금 거품이 많다라고 이 데이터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음. 자, 통화량으로 보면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떨어져야 된대요.
네.
<laughs> 이게 지금, 예.
믿기시지 않으시겠지만, 어, 이거는 뭐냐면 최근 이, 삼, 이, 삼 년만 생각해서 그렇지 믿기지 못할 만큼 대한민국의 아파트에 엄청난 거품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오르긴 많이 올랐어요.
네, 너무 많이 올랐죠.
예.
혹시 우리가 뭐 경제 관련 또 채널이니까 주식 관련해서 버핏 지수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네네.
네, 버핏 지수라는 게 워런 버핏이 주식으로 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는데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음.
음.
활용한 지표잖아요.
예.
그래서 그 나라의 주식의 시가총액과 그 나라의 경제 총량인 지디피를 비교를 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지디피가 늘어나는 만큼 주식의 시가총액이 늘어나는 게 맞다라는 이런 기본 원리를 가지고 만든 거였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아니 그럼 주식시장에도 버핏 지수가 있듯이 부동산 시장에서 버핏 지수를 만들어 볼 수 있겠다라고 해서 대한민국의 지디피와 아파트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만든 데이터입니다.
음. 음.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요 뒤에 그래프가 요 비율인데, 요 비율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건 뭐냐면 대한민국의 경제 총량이 지디피 대비해서 아파트가 너무 과도하게 오른 거죠.
네. 음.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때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가 이천칠 년, 팔 년이었고, 그리고 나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네. 예.
자, 그리고 언제가 바닥이었죠? 십삼 년 사 분기, 십사 년 사 분기.
어. 음.
그러니까 이때가 사실은 제일 바닥이었거든요. 네, 이때가 얼마? 육 점 삼이었습니다.
음.
육 점 삼. 자, 그런데 코로나 버블이 가장 심했을 때 얼마까지 갔냐? 십 점 사까지 갔고요.
네.
지금 떨어져서 얼마냐면 구 점 이예요.
음.
자, 역사적인 평균이 칠 점 육이고요. 음. 역사적인 저점이 이천십삼 년 말 십사 년인데 육 점 이까지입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삼 정도가 떨어져야 돼요.
음.
삼. 그럼 구 점 이에 삼이면은 거의 삼, 구, 이십칠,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아, 이것도 그렇게 나오네.
네, 이 데이터를 봐도 물론 이제, 어, 이천십삼 년 말 십사 년 이때까지 가격이 하락할지 아닐지는 모르죠. 평균 정도인 칠 점 육만 봐도 지금 한 일 점 육 정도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 봐도 한 이십 퍼센트, 최소한 이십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지금 우리 통화량 데이터나 부동산 버핏 지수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네.
이 데이터는 뭐냐면 서울의 소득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의 비율을 나타내는 우리가 보통 피아이알이라고 하죠.
네.
어, 요거를 보여주는데 요게 지금 많이 내려서 이십일 점 구입니다.
네.
한 이십이 정도 되는 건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이십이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서울이 집을 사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역사적인 평균이 열여섯 배였습니다. 서울이.
음.
그 다음에 어, 얘가 낮을 때는 열두 배가 안 됐어요.
음.
근데 지금 스물두 배입니다.
네.
열두 배면 지금 얼마 떨어져야 돼요?
허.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떨어져야 됩니다.
거의 반토막 가까이.
반토막 가까이.
네. 이거 더하네, 이 데이터는.
예. 예, 반토막 가까이 사람들의 소득이 증가하는 걸 감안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져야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아니, 설마 거기까지 떨어지겠어.
음.
제가 거기까지 떨어진다라고 제가 확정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음.
우리는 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 내 집 마련에 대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백 번 양보해서 아, 여기까지 안 떨어지고 열여섯 배, 역사적인 평균 열여섯 배까지 떨어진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도 지금 육이 떨어져야 됩니다.
그러네.
그러면 얼마 떨어져요? 거의 이걸로 봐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떨어져야 됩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비슷한 이야기 하잖아요.
예.
통화량을 보나 지디피를 보나 사람들의 소득을 보나 데이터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
예.
서울은 아무리 못해도 이십에서 많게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고 데이터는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인사 나눈 다음에 이 얘기는 이런 이런 곳은 지금 다시 반등의 기미가 보인다.
네. 네.
근데 데이터 세 개를 지금 보여주셨는데 이 데이터 세 개는 전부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떨어져서 고점 대비 반토막 거의 뭐 이 정도까지 떨어질 여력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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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대세 상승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 본질적 가치에서 너무 비쌉니다.
음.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랑은 비교도 안 돼요. 이때 보세요. 금융위기 때가 열여섯 배였어요.
음.
근데 지금은 스물두 배라고요.
음.
여전히 너무 비싸다. 둘째, 거래량이 너무 작습니다.
음.
지금 뭐 반등 나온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이런 단기 상승은 이거는 말 그대로 과대 낙폭에 따른 그냥 반발 심리로 어, 지금 잠깐 반등하는 겁니다. 거기다 세 번째는 뭐냐면 부동산 시장에 진짜 이제 고수라고 할 수 있는 다주택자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음.
예, 제 주변에 있는 부자들은 아무도 집을 안 사요.
네.
예, 그냥 팔려고 내놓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죠.
팔려고 내놓긴 합니까? 네.
예, 그리고 실제 매물을 봐도 매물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팔려고 하는 매물이.
음. 음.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이런 투자의 고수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요가만 가지고 부동산 시장이 대세 상승한다?
음. 음.
이런 경우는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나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들은 아까 얘기한 강남, 송파, 서초 뭐 이런 쪽들입니까?
네. 그거는 이제 뭐 또 거래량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여전히 그, 거기도 거래량이 굉장히 약해요.
네. 네.
거래량을 한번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데이터가 이제 서울의 거래량 데이터예요.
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거래량 반등이 들어왔지만 그래 봐야 지금 한 삼천이백오십 건 정도.
네. 음.
여전히 역사적인 평균이 지금 오천, 거의 육천 건 정도 돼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 역사적인 평균의 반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예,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이천구 년에 가짜 반등이 들어왔잖아요.
네.
예, 대세 하락 중에 잠깐 반등하는 이게 이때는 거래량 이렇게 많았는데 지금은 이거에 지금 반도 안 돼, 반의 반도 안 돼요.
네. 음.
그만큼 지금 시장의 에너지가 없다라는 겁니다.
음.
자, 그리고 강남 서초만 따로 묶어서 거래량을 볼게요. 자, 강남 서초의 거래량도 어때요? 평균, 역사적인 평균이 육백사십구 건인데, 예, 지금 한참 사월 달에 삼백오십 건.
한참 밑에 있네요.
그래서 강남 서초도 여전히 거래량이 매우 작다.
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다? 예, 전혀 선수들이 들어오지 않죠. 자, 이럴 때 십삼 년 말 이렇게 보세요. 천 건 이상씩 이렇게 거래 출렁처럼 늘어날 때, 이럴 때가 진짜 선수들이 사고 있는 거죠.
어.
근데 지금은 뭐예요? 전혀 지금은 들어오고 있지 않고 살 수가 없죠.
선수들이 전혀 들어오고 있지 않다.
왜냐하면 지금 집이 이미 있는데 투자 목적으로 집을 산다?
음.
일단은 취득세 문제 때문에도 그렇고요. 지금은 예, 전혀 부동산 고수들이 지금 집을 사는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보여주는 올 하반기 전망은 그냥 하락이네요.
아닙니다. 하반기까지도 상승이 지속될 수 있어요.
단기적인 상승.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천구 년에도 보면, 그러니까 이천팔 년 금리위기 터지고 하락을 해서 정부가 규제를 또 싹 다 풀었습니다.
네. 음.
그때도 이제 강남 삼 구 빼놓고는 규제를 다 풀었고, 그리고 이제 금리도 낮추면서 이천구 년에 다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천십 년 한 삼, 사월 달부터 또 떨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어떤 대세 하락 중에 이런 꼭지에서 나타난 이런 단기 반등이 한 일 년 가까이 지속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그렇다면 이제 올해 한 삼월 달부터 반등이 지속이 됐기 때문에 아주 길게는 내년 한 삼, 사월 달까지도 반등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아마 삼, 사월 달까지 가지는 힘들 것 같고요. 아마 뭐, 뭐 빠르면 올해 가을이나 연말 정도서부터 저는 다시 하락으로 돌아서지 않을까.
어. 어떤 계기가 있습니까? 올 가을 정도로 보는 계기.
네, 몇, 예, 몇 가지 계기가 있는데요.
네.
일단은 어, 지금 이제 사람들이, 어, 아파트를 얼마나 이제 사려고 하는지에 대한 요 데이터가 있는데요.
네.
요 데이터, 수급 데이터를 제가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요 파란색 선 있죠?
네.
요게 서울 아파트를 팔려고 하는 사람들 숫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보시면 일단 서울의 매도, 매도가 조금 줄었죠.
네.
근데 이제 매수가 어때요?
많이 없네.
어, 빨간색이 매수인데 빨간색이 바닥이에요.
매기가 없어요. 네. 매기가 없어요. 예.
네, 그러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예.
자, 이때 이천구 년도에 반등 들어왔을 때는 어때요?
음.
자, 이천구 년도에 이때, 자, 이때 이렇게 오르잖아요.
한참 올랐네.
이게 매세가.
네. 네.
예, 지금은 근데 이 정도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시장 상황이 상당히 요, 요 정도 지금 되는 거죠. 요 정도 지금.
음.
예, 좀 좋아진 게.
음.
예, 그래서 여전히 좋지 않고, 무엇보다 지금 전세 시장이 어때요?
음.
전세 시장 수급 데이터도 여전히 파란색이 별로 좋지가 못합니다.
네. 네.
자, 근데 하반기서부터 어떤 일이 있냐?
네.
이제 역전세 문제가, 그동안도 역전세가 있었는데 이 역전세의 금액 단위가 이제 커지는 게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음. 이 년 전에 비쌀 때 들어갔다 이거죠?
이 년 전에 비쌀 때 전세 들어갔던 사람이 이제 갱신이 돌아와요.
아.
그럼 집주인 입장에서는 작게 서울 기준으로 작게는 일, 이억에서 많게는 오억, 육억, 칠억씩 내줘야 돼, 집주인들이.
음. 아, 전세가가 떨어졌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아무리 비싼 동네 사는 사람도 현금으로 이걸 쟁여놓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면 집주인들은 어디서 돈을 구해서 이걸 주겠어요?
집을 팔려고 내놓는다 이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매물 올라오는 사이트에 매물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이거를 저희가 또 데이터로 정리를 했는데, 서울을 들어가서 보면은 거래 들어가서, 자, 보시면 요 지금 서울의 아파트를 팔려거나 내놓은 이 매물의 숫자, 요게 지금 육만 삼천 건입니다.
예. 예. 음. 음. 예.
여기 파란색 선 있죠?
네.
제가 매물 숫자예요.
음.
최근에 다시 늘었죠?
음.
그래서 서울에 지금 아파트를 팔려고 하는 사람이 지금 육만 삼천 건이나 지금 늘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하반기로 갈수록 이게 점점점 더 심해지지 않을까.
저게 지금은 이제 거래가인데 조금 있으면 안 팔리면 급매물이 되는 거고, 그게 더 안 팔리면 급급 매물이 되는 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이제 잠깐 단기 반등 때문에 다시 호가를 좀 올리고 있는데, 이런 흐름들이 다시 지금 상황이 당장은 아니지만 한 가을, 이제 가을부터 연말까지는 이런 하, 영향들 때문에 다시 매매가가 하락으로 돌아설 수 있고, 길어봐야 내년 일 분기 정도까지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네. 예. 음. 자, 지금까지 데이터를 통해서, 어, 올해 부동산 어떻게 되는지 현실, 그리고, 에, 올해 하반기 부동산 어떻게 될지의 전망, 뭐 이런 부분 해봤습니다. 어, 사실 그 지금 조금 오르고 있어서 계속 올-, 올라갈 것인가 이게 궁금했는데 지금 얘기 듣기는 그건 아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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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참고하시고요. 잠깐 쉬었다 다음 시간 다시 갈게요.